이번 대마초 사건으로 강기태를 구속했던 시경 형사입니다. 근데 이자 말로는 강기태가 한지평을 만나기 이전에 차수혁이 한지평을 끌어다가 협박했다고 합니다.
어이, 차수혁이가 한지평을 잡아와서 뭐라고 협박했노?
그건 저도 모릅니다. 전 잡아오래서 잡아온 것밖에 없습니다.
강기태 재판이 언제?
오늘이 첫 재판입니다.
첫 재판이야 혐의 사실을 확인하는 선에서 끝날 거고, 내 판단이 맞는다면은 한지평이를 죽인 것이 조태수가 아닐 수도 있어. 그걸 밝혀내야 재판을 뒤집을 수도 있으니까 계속 수사해.
예.
살아남는 게 자존심이죠. 그래야 다음이 있고 다음을 기약할 수 있다면 지금처럼 전세를 역전시킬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
어떻게 전세가 역전될 건지 두고 보면 알 거다.
네, 차수혁입니다.
나 안 검사인데 큰일 났다.
왜? 무슨 일이야?
강기태하고 조태수가 도주했어.
뭐?
내가 가깝게 정장군을 보안사령관으로 점거할 생각이야. 이번 기회에 김 부장 그 자식 날려버려야지. 오늘 정장군 만나기로 했으니까 자네도 참석해. 그래. 아, 오늘 정장군하고 윤 장군 만나기로 했으니까 남산 쪽 레이더에 안 걸리게 자네가 은밀하게 자리 좀 만들어봐.
저 문제가 좀 생겼습니다.
무슨 일이야?
강기태하고 조태수가 법정 대기실에서 도주를 했습니다.
뭐야? 이런 한심한 놈들. 빨리 대책회의 소집해!
알겠습니다.
아씨, 이거 기분이 영 찜찜하네. 어? 이런 식으로 갑자기 재판이 연기되는 건 흔치 않은 일이라는데.
지금 구치소로 면회 가봐야겠어요. 기태 씨가 무사하다는 걸 확인해야 안심이 될 것 같아요.
지금 가봐야 면회 시간 다 끝났어. 내일 나랑 같이 가보자고. 어? 내일 오전에 나랑 연락하고 그 구치소 앞에서 만나.
네.
그럼 난 급한 일 있어서 먼저 가볼게.
일단 엘비스하고 이종수는 계약하기로 약속했습니다. 문제는 이주연인데 얘가 말을 잘 안 듣습니다.
어디 다른 데서 제안을 받은 거야?
아니, 그게 아니고요. 얘가 노단장 이거거든요.
그럼 쉽지가 않겠구만.
아니 뭐 그래도 뭐 지금 한창 노단장이 깜빵에서 썩어야 되는 걸 뭐 지도 알고 있으니까 조금만 설득하면 곧 넘어올 겁니다.
그 일은 자네한테 맡길 테니까 자네가 매듭 지어봐.
예, 사장님. <laughs>
예, 태양계획입니다.
나 수혁이에요.
웬일이야?
기태하고 조태수가 도주했어요.
뭐야? 어떻게 그런 일이 있어?
나 지금 대책회의 들어가야 되니까 자세한 얘기는 나중에 할게요. 아직 대외적으로는 비밀로 하고 있으니까 형만 알고 있어요. 혹시라도 기태가 보복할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고요.
알았다.
아니, 무슨 일 있는 겁니까?
아니야.